저 이제 뭐 그냥 공부 좀 더 하고 운전면허 따고 싶어요. 운전면허. 서울 가서 친구들 만나야죠.
아, 대학교 가면 뭘 제일 하고 싶어요?
대학교 가면 연애요.
기분 어떠세요?
그냥 뭔가 홀가분하기도 하고 그냥 끝나서 기분 좋기도 한데 아직 결과 기다리니까 조금 조마조마.
우리 부모님께.
사랑합니다, 부모님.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정훈이 먹방한다.
보니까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정훈이 먹방한다.
내년에 또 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솔고 친구들 수능이 일주일 미뤄졌는데 꼭 참고 너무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요. 오늘 스테이크 왔는데 맛있게 먹고 앞으로 남은 대입 정시 준비 힘내서 화이팅하기 바랍니다. 화이팅!
해주시면
얘들아 화이팅! 성적에 관계없이 화이팅! 안녕!
수험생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수험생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가족 여러분들도 너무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따뜻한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수험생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화이팅!